요즘은 IMF 때보다 살기가 더 힘들다라고 하는 말이 여기저기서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어떤 면에서는 IMF 때 위기보다 더 심각하다고 걱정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걱정 가운데는 아마도 나라를 이끌고 있는 리더십에 대한 불안감과 불신이 팽배해진 부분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나라의 중심을 잡아주고 국민들의 다양한 소리를 통합해서 내일을 위한 비전을 제시해 주어야 될 리더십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리더십만의 문제는 아니죠. 우리 모두의 문제요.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문제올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야당에 속했든 여당에 속했든 우리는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소 혼란이 있더라도 즉시 제자리를 잡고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혹시라도 예수만 잘 믿으면 나라가 어떻게 되든 하나님의 은혜로 근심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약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굉장히 순진하거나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자든 불신자든 우리는 대한민국 호라고 하는 큰 배에 함께 탄 사람들이올시다. 한 배를 타고 거친 물결이 소용돌이 치는 넓은 바다를 향해 하고 있습니다. 선장의 실수로 생긴 어려움도 함께 탄 사람들이 다 같이 짊어져요. 그래서 위하여 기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가 바로 이 교훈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해도 위기를 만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특별히 문제가 없어도 나라 때문에, 지도자 때문에, 이웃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어려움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예수 믿는 사람도 예외가 아니올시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곤고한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이런 곤고한 날이 닥쳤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가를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모두 히스기야 왕을 오늘 이 아침에 주목하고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북으로 분열된 북쪽 이스라엘이 아니라 남쪽 유다 왕국의 13번째 왕입니다. 25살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 왕은 매우 악독한 왕이었습니다. 얼마나 사악한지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도록 지어놓은 거룩한 성전에 하나님을 섬기는 기구들을 다 치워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도록 우상 제단을 만들어버린 어마어마한 죄를 지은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더럽혀놓은 이 지독한 왕이 바로 아하스 왕입니다. 또 얼마나 백성들로부터 미움을 받았는지 왕이 죽으면 당연히 묻혀야 될 왕릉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엉뚱한 데 묻힌 사람 아하스. 그런 악한 왕, 영적으로 타락한 왕인 아하스에게서 히스기야와 같은 믿음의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히스기야는 희한하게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 말씀이에요. 열왕기하 18장 5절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놀랍습니다. 히스기야 왕 앞뒤로 아무리 살펴봐도 히스기야 왕처럼 성실한 믿음의 사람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이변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 악한 왕 아버지 밑에서 자란 히스기야가 바로 어머니의 영향 때문이올시다. 히스기야 어머니 아비야는 경건한 제사장 스가랴의 딸이었습니다. 제사장의 딸인 아비야는 어려서부터 신앙 안에서 잘 자란 여성으로 아하스 왕의 왕비가 되었던 겁니다. 그 둘 사이에 히스기야가 태어났습니다. 자녀 교육은 절대적인 영향력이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사실. 어머니의 믿음이 약하거나 확신이 없으면 자녀의 믿음도 그렇게 자랄 수밖에 없어요. 반면 어머니가 신앙에 철저하면 자녀도 철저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엄마들이 자신이 하나도 없네. 아멘이 그렇게 맥없이 나오는 거 보니.
히스기야 왕은 바로 그런 어머니의 영향을 받으며 자랐어요. 그래서 왕위에 오르자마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일을 많이, 정말 아버지 왕이 더럽혀놓은 성전을 깨끗이 다시 일으켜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성전으로 정화시켰지요. 그리고 나라 구석구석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것을 개혁합니다. 우상제단을 다 허물어버려. 뿐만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잊어버리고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을 다시 회복시켰습니다. 신앙의 본질을 되찾는 그런 역사를 했던 왕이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던 히스기야 왕에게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왔어요. 역대하 32장 1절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나라를 깨끗하게 정화시키고 우상 숭배를 없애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유월절을 회복시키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선정을 베푸는 이런 충성된 일을 한 후에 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좀 이해가 쉬운데요. 그토록 귀한 일들을 모두 수행하여 자신의 진실함을 하나님께 증명한 다음에 위기가 찾아왔다 그 말이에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해 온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불평할 상황이에요. 하나님, 이게 무슨 꼴입니까? 저는 전국의 우상을 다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백성들을 설득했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백성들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제 체면이 뭐가 됩니까? 이런 불평, 모든 사람들의 공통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불평한 흔적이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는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해도 어려운 일은 찾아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며 담담하게 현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의 위대함은 평안할 때나 위기를 만났을 때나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성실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흔히 우리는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면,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기만 하면 평탄하게 살 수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4장 10절에 보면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베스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처럼 환난에서 벗어나고 근심이 없는 인생을 살게 해주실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는데 갑자기 어려운 일이 터지는 거예요. 이렇게 두려운 일들이 엄습해 올 때 우리는 히스기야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를 통해서 어려움을 대처하는 세 가지 교훈을 받게 됩니다. 어쩌면 가장 평범해 보이는 이 진리가 우리에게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지, 그 진리를 붙들고 실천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히스기야의 위기 대처법, 첫째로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따라하십시다. 최선을 다했다. 예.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구하기 전에 또 구하는 중에도 히스기야는 자신이 해야 될 책임을 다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적군이 쳐들어올 때 왕으로서 어떻게 하면 적군을 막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가 적군을 물리칠 수 있을까? 최선을 다해서 군사들과 군인들하고 의논을 합니다. 또 앗수르 왕이 와서 물을 다 먹을 말을 물을 다 막아버려요. 그리고 적군에게 포위돼도 성 안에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대책을 써요. 샘물을 파요. 기혼 샘물을 팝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무너진 성곽을 증축하고 군사들을 재정비하고 무기를 준비했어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나라 위기에 대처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만 하면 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두드려야 됩니다. 10번, 100번, 아니면 1000번이라도 두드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것, 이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할렐루야. 잠잠히 기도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며 나아가야 할 때도 있다 그 말이에요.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의 위기 대처법 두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뭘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 그냥 약속이면 안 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 좀 길지만 여러분 잘 보세요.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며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백성들을 안심시켜. 이게 지도자가 할 일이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고 확신에 찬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하신 약속을 굳게 믿었기 때문이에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적군이 쳐들어와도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승리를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히스기야는 이 약속을 믿었습니다. 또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있었어요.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 성전을 깨끗이 세우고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전쟁에서도 기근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에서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여기 실제적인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다고 하는 우리는 확신하죠. 그러나 막상 어려운 일이 눈앞을 가리고 위기에 직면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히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허황된 것처럼 생각이 되고 기도하는 것이 무익한 것처럼 생각이 되고 밀쳐내는 일들이 우리에게 빈번히 일어난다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대처해야 될 시기에 정반대로 믿음을 차버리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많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에요. 목사도 장로도 그렇고 권사도 집사도 그렇고 모두 다 그렇고 위기 앞에 서면 믿음이 흔들흔들흔들, 예? 뿌리가 없는 거죠. 탁월한 기독교 문학가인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라고 하는 책에서 아주 멋진 말을 합니다. 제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이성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제 믿음은 이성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정작 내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저희 상상력과 감정입니다.
믿음과 이상이 한편이 되고 감정과 상상력이 다른 편이 돼서 싸움을 벌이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성으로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그분이 나를 위하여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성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믿습니다. 그러나 위기를 만나면 이 이성의 근간 우리 믿음이 흔들어버리는 장애물이 생기는데 그게 바로 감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위기 앞에 동요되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C.S. 루이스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아무리 기분이 바뀌어도 한번 받아들이는 것은 끝까지 고수하는 기술이다. 여러분, 믿음을요 끝까지 지켜내는 기술이라. 참 멋진 말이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은 이성으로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기분과는 상관없이 흔들림 없이 믿고 나가는 기술이란. 여러분, 기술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많은 시간 동안 훈련해야 돼요. 어떤 기술이든지. 자전거 하나 배우는데도 훈련해야 돼요. 넘어지지 않고 잘 갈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믿음도 일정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을 통해서 좋은 습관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하면 내 상한 감정이, 나의 아픈 마음이 나를 끌고 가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건강하지 못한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 적당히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위기에 대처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 감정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믿음에서 머물러 있으면 위기에서 결코 승리할 수가 없고요, 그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히스기야 위기 대처법 세 번째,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역대 32장 20절에 보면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혼자 기도하다가 힘드니까 선지자 이사야를 불러서 함께 기도하시곤 했다 그 말이에요.
목사와 함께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열왕기하 19장 20절에 보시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친히 내가 들었노라. 즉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했다 그 말이에요. 허공을 맴돌다 사라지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환난을 이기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기도는 환난에서 쓰러지지 않게 하는 강력한 버팀목이 올시다. 기도하는 사람은 역경을 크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역경의 때를 지날 수 있는 믿음을 지키도록 그를 도우시기 때문이옵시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견디는 고난의 시간들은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하나님께 더 큰 복을 받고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91편 15절에 보십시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환난을 환난에서 견디고 영화롭게 하겠다고 하나님 친히 약속하셨잖아요. 히스기야 왕은 이 약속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에 시체로 만들어 버리시고 겨우 몇 사람만 도망치게 했어요. 게다가 그들과 함께 도망한 앗수르 왕 산헤립이 고국에 돌아가서는 자기 아들 손에 살해당하는 끔찍한 비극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앗수르 왕 군대를 심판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에게 크고 위협적인 앗수르 군대는 무엇입니까? 가난입니까? 가난입니까? 실직입니까? 아니면 육체적 질병입니까? 코로나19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지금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앗수르 군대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수를 잘 믿어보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있는 힘을 다해서 충성 다했는데 우리의 예상과 달리 생각지도 않은 일을 당해 고통을 여러분 받고 계십니까? 그때 여러분 히스기야 왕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히스기야 왕을 배우고 그를 닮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며 계속 나가야 됩니다.
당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라고 깨달아지는 본문이 있으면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을 100% 믿으십시오. 아멘. 100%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선포하고, 그 약속을 믿고 생각하고, 그 약속을 믿고 행동하십시오. 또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정확할 때에 하나님께서 손수 우리 앞에 앗수르 군대를 모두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역경을 통해서 과거에는 상상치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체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